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 일 여기는 부르신 교회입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육 장 찬송을 드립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에 솟는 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 수정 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잖네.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십팔 장입니다. 이사야 십팔 장 말씀을 저와 교독하시겠습니다.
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갈대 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로 가라 하는도다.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꾀, 꾀이고 일광 같고 쬐, 어, 쬐이는 일광 같고 가을 더미의 운무 같도다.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려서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들짐승들에게 던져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여름을 지내며 땅의 들짐승들이 다 그것으로 겨울을 지내리라 하셨음이라.
함께 읽습니다. 그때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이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아멘. 이사야 십팔 장입니다. 여기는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 나옵니다. 도대체 이게 어디냐? 어, 구스의 강은 나일강을 뜻하고요. 구스는 오늘날로는 보통 이디오피아를 뜻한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그냥 이디오피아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어, 이집트, 그리고 그 아래 보면은 수단이 있고요. 거기서 왼쪽으로 남수단이 있고 오른쪽이 이디오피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 아, 그 이디오피아와 남수단에서부터 나일강이 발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일강이 어, 이디오피아 그리고 수단, 이집트로 이렇게 지나가는데 아, 이 구스의 강이 그것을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발원하는 곳, 그 강이 발원하는 곳을 이야기하니까 여기는 이디오피아나 그 수단 쪽, 어, 그 사람들을 뜻하는 게 아니냐, 이 본문으로 이렇게 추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어, 이사야가 활약하던 그 시대 때 어, 이 이디오피아 사람들, 어, 거기 이제 용병들이 있고 그랬었는데 그 사람들이 나일강, 에, 타, 따고 와서 그래서 이집트를 실질적으로 어, 점령한 어, 그런 어, 시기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냥 애굽을 의지하는, 보통 이집트 사람들을 의지하던 이스라엘 사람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운 거예요. 이집트 사람을 의지하려고 하는데 거기서 실권자는, 어, 그러니까 군사령관이라고 할 수 있는 군대를 다 잡고 있는 사람은 이 구스 사람, 이디오피아 사람들인 거죠. 어, 그런 배경을 가지고 여기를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너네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팔 장에 나오는 표현은 아니에요. 어, 너네들이 이집트를 그렇게 의지하고 거기서 뭔가 해보려고 하는데 어, 갈대배 물에 띄우고 오는 구스 사람들, 그러니까 이디오피아 사람들이 오히려 어, 더 강하고 그들이 두려움을 주고, 그리고 그들이 결국은 나중에 여호와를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를 것이다. 아, 예물을 가지고 올 것이다. 아, 그래서 이걸 바꿔서 표현하면 그들이 영광을 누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물론 종말을 뜻하는 것도 볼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사야서 십팔 장을 보면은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우리가 어떤 것을 막 의지를 하고 있는데 엉뚱하게 옆에서 더 뭐 요새 말로 대박이 나거나 옆에서 더 강성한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참 이사야 시대 때는 굉장히 힘든 시대였어요. 그 정말 외교적으로 볼 데가 없는 상황입니다. 아수르는 굉장히 잔인해서 다 파괴시키고 북쪽에서부터 쭉 내려오고 있고요. 그리고 그 첫 번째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아수르의 사이에 있는 나라가 어, 아람, 그러니까 시리아인데요. 이 시리아가 북이스라엘하고 연합을 해서 남유다한테 니네도 좀 같이 힘을 내자. 어, 그리고 이집트도 힘을 내자. 지금 이 아수르는 이거 이거 이건 막아야 된다. 이렇게 하고 있는 참인데 하나님께서는 그거 연합하지 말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러면은 우리가 이집트랑 좀 손을 잡아야 될까? 그랬더니 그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 점령한 곳을 보면 아수르가 결국 이집트까지 다, 애굽까지 다 점령을 하고요. 그리고 어, 남아있는 곳은 딱 유다 한 군데만 남아있는 정말 이, 이상한 그런 점령도가 그려지는 상황이었죠. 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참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 어, 하나님 뜻은 정말 무엇일까? 그리고 어, 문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세상이 원하는 것과 어, 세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다를 때 생기는 거죠. 어, 하나님께서는 이걸 원하시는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냥 일단은 세상을 따라가야 할 것인가? 아니면은 어, 좀 도저히 안 될 것 같지만 난 망해도 좋으니까 하나님 그냥 따르고 그대로 그 길을 갈 것인가? 저는 어, 이사야서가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그래도 여호와를 따라갈 때, 그래도 하나님을 기억할 때 하나님께서 결국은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계속 보여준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에서 어려움 속에 하나님을 꼭 찾고 따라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에 그 가운데에서 영광을 누리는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